안녕하세요. 풋볼 보헤미안입니다. 여기는 세르비아 베오그라드의 라드 스타디움이에요. 지금 뭐 사람들이 한 명도 안 들어와 있는데 제가 일 등으로 들어와 있습니다. 오늘은 지금 세르비아 리그 경기를 보러 왔어요. 라드 베오그라드라고 어, 이 베오그라드를 연고로 하는 작은 팀이 하나 있고, 그리고 상대팀은 여러분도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. 츠르베나 츠베즈다. 어, 영어로 하면 레드스타 베오그라드라는 굉장히 유명한 클럽이 있죠. 그 클럽이 원정 경기를 치른다고 해서 이렇게 찾아왔습니다. 좀 세르비아 축구가 좀 광적이라고 얘기를 들어서 한번 그걸 저 위험을 무릅쓰고 어, 찾아온 거니까 한번 뭐 어떤 일이 있는지 한번 뭐 보면서 얘기를 드릴게요. 라드 스타디움에 대해서 얘기를 드릴게요. 전경을 보시면 여기가 스타디움이야? 라고 말씀하실 분이 계실 것 같습니다. 저도 좀 놀랐습니다. 이 FK 라드란 팀은 그 베오그라드의 철도청 직원들이 옛날에 뭉쳐서 만든 팀 유래라고 합니다. 만들어진 지가 꽤 됐는데도 불구하고 조금 뭐 이렇게 발전이 더딘 것 같아요. 제가 봐도 여기는 그냥 훈련구장 같은데, 그 킹 페타르 일 세라고 예전에 유고슬라비아 왕이 있습니다. 어, 그 사람의 이름을 딴 경기장이고요. 킹 페타르 일 세 스타디움. 근데 여기 사람들은 그냥 라드 스타디움이라고 불러요. 이 경기장의 수용 인원은 사천 명, 많이 들어오면 오천 명까지 된다고 합니다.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요 밑에 지붕이 보이시죠? 선수들이 들어오는 터널이랑 이렇게 있는 본부석이 있는 그 곳인데, 요쪽에 이렇게 이제 지-, 슬레이트 지붕으로 덮여 있고, 그리고 요 지금 제가 앉아 있는 요 이 층, 이 층에 어, 한 일곱 줄, 여덟 줄 정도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저쪽에 반대편은 이제 강성 서포터 애들 자리하는 스탠드 딱 두 면이 되어 있고, 실질적으로 좌석은 한 면뿐입니다. 구조가 상당히 축구 보기에는 썩 좋지는 않아요. 일단은 지붕 때문에 벤치에서 뭔 짓을 하는지 보이지가 않습니다. 그리고 지금 저 앞으로 와 있는데 뒤로 가시면 이렇게 기둥이 되어 있어요. 이렇게 기둥이 세워져 있어서 잘 보이지가 않아요. 좀 옛날 동유럽 스타일의 경기장인 것 같은데, 뭐 전쟁 여판지 위에 철근이 그대로 나와 있고 좀 낙후된 경기장입니다. 지금 제가 유럽에 와서 가장 낙후된 경기장에서 경기를 보게 됐습니다. 라드 베오그라드의 티켓입니다. 좌석이 있는 줄 알았는데 좌석 번호가 공공공공이가 좌석 번호가 아닌 것 같아요. 이게 지금 티켓팅한 순서가 아닐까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. 그리고 제일 궁금해하실 가격 삼백 세르비아 디나르인데요. 한국 돈으로 한 삼천오백 원 정도 합니다. 굉장히 싸죠. 많은 외신을 통해서 들으셨을 것 같아요. 세르비아 쪽은 좀 인종차별적인 그런 분위기가 심하고 외지인들을 좀 별로 좋게 생각을 하지 않고, 어, 그런 좀 폭력적인 그런 성향을 가지고 있다고 들었는데, 실제로 일단은 경찰을, 경찰 주변에 이제 그 경호하기로 한 경찰을 보니까 지금 어, 상당히 그럴만하다 생각이 들었습니다. 제가 지금 멀리서나마 좀 보여드릴게요. 화질이 안 좋아도 이해해 주십시오. 저기 사람들 지금 검문소 같은 데를 가고 있죠. 저기를 통과해야 스탠드석으로 올 수가 있는데 누가 봐도 그 군 병영 안쪽으로 들어오는 위병소를 거쳐야 어, 경기장에 들어올 수가 있는 겁니다. 저 안에는 지금 티켓뿐만 아니라 소지품 검사 다 하고 있어요. 저도 들어올 때 소지품 검사 했는데 라이터도 안 됩니다. 불 붙일 수 있는 무언가도 안 돼요. 어, 라드 팬들이 지금 걸기를 붙이고 있습니다. 주최 측의 양해를 얻어가지고 일부 한 네 명 정도만 들어와서 저렇게 걸개를 붙이고 있네요. 좀 신기한 것 같습니다. 아예 그냥 그 높이가 선수들 뛰는 거하고 완전 높이가 똑같아가지고 그게 좀 희한한 것 같아요. 이런 경기장은 진짜 그 아마추어 경기장 빼고는 거의 보기가 힘들 것 같은데 <laughs> 하여튼 너무 신기한 경험입니다. 저 사람들 모인 거 보이시죠? 저기가 레드스타 팬들인 것 같아요. 아예 접촉 자체를 막기 위해서 레드스타 팬들을 이 층으로 올려버리고 이 이제 라드 팬들을 일 층으로 내렸습니다. 화질이 썩 좋진 않지만 저쪽이 레드스타 베오그라드 팬들입니다. 지금 저 자봉하시는 어르신 사이에 안전지대 공간이 있어요. 저쪽에는 아예 가지를 못하고요. 그러니까 이 오천석 정도 되는 경기장을 한 육십 퍼센트밖에 활용을 못하는 겁니다. 경기가 시작했습니다. 경기도 경기지만 저 서포터에 대해서 열-, 좀 얘기를 드릴게요. 라드 서포터는 전 세계적으로 굉장히 좀 문제를 일으켰던 팀입니다. 지난해인가요? 이 년 전인가요? 그 파르티잔 베오그라드와의 경기에서 인종차별 문제를 일으켰죠. 지금 보시다시피 경기장이 굉장히 가깝기 때문에 서포터석이랑 선수들한테 직접적인 도발이 가능한데, 당시 파르티잔에서 뛰었던 브라질 선수였습니다. 에베르통 루이스라는 선수가 있는데 그 선수에게 계속 인종차별적인 야유를 퍼부었습니다. 그래서 결국 그 에베르통 루이스가 경기 끝나기 직전에 분을 참지 못하고 이제 중지손가락을 올리고 막 그래서 좀 난리가 났었는데, 선수보다는 저 팬들의, 팬들의 그 매너에 대해서 더 큰 질타가 나왔었습니다. 어, 저도 여기 와서 티켓을 좀 구하려고 이, 이 라드 팬들한테 얘기를 했었는데, 처음에는 티켓 다 팔렸다, 없다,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 공-, 아, 되게 고-, 곤혹스러운 표정을 지으니까 티켓 오피스를 가르쳐 주기는 하던데, 아마도 이 팀 팬들은 외지인들을 보는 게 굉장히 흔치 않은 일이죠. 어, 레드스타 같은 경우는 이제 국제적 경기를 치르니까 모르겠는데, 이 라드 같은 팀은 그, 그렇게 이 뭐 좋은 성적을 낸 적이 없기 때문에 외국인과의 접점이 없-, 없었던 팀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더더욱 인종차별이 더 심해진 것 같아요. 일단 제가 당한 게 아까 전에 티켓 오피 뭐 티켓 다 팔렸다라는 그 속된 말로 구라가 인종차별적인 행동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어쨌든 다시 가르쳐 주긴 했지만 라드 팬들이 이 제 기억에는 상당히 좋지 못한 이미지를 갖고 있어서 그런지 괜히 또 그런 인종차별적인 거 당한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. 여러분, 이게 바로 관전 각도입니다. 지금 이 층 좌석에 제일 앞자리에 있었는데 경기장에 한 오분의 이는 사라졌죠. 보이지가 않습니다. 이 가까이 가야 저 난간에 매달려야 볼 수, 시설이 굉장히 낙후되어 있네요. 아, 전부 다 아이들이 올라와 있어요. 안 보이니까 어른들이 뒤에서 받쳐주고 막 그래서 아이들이 올라와 있고, 자, 맞은편에 화질이 안 좋으실 것 같은데 번쩍번쩍 거리죠? 지금 호명 키고 난리 났습니다. 저쪽은 레드스타 베오그라드의 어, 팬들입니다. 네, 골 장면을 못 담았는데요. 츠르베나 즈베즈다가 지금 스코어 바뀐 거 보셨죠? 두 골 차로 앞서가고 있습니다. 아무래도 전력차가 좀 나다 보니까 어, 라드가 견디기 힘들어하는 것 같네요. 경기는 뭐 거의 일방적으로 레드스타 베오그라드가 앞서가는 것 같아요. 뭐 기량적으로도 그렇고 어, 라드가 한 두 명, 세 명 가지고 역습을 하려고 하지만 레드스타 베오그라드가 네 명 정도 수비가 깔린 상태에서도 뭐 공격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. 어, 상당히 한 수 위라는 느낌이 들고 아무래도 확실히 명문은 명문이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. 밖으로 나왔습니다. 지금 사실 경기가 진행 중입니다. 한 팔십, 한 삼 분 됐을 거예요. 레드스타가 이 대 영으로 이기고 있는 상황이고 경기 흐름으로 봐서는 뭐 딱히 뒤집어지지는 않을 것 같아서 나왔습니다. 라드 팬들 몇 안 되긴 하지만은 서포터를 뺀 나머지들 다 나온 것 같아요. 지금 별로 사람도 없고 그래 나왔어요. 레드스타의 경기력이 상당히 좋았다라는 거, 왜 저런 선수들이 유럽과 한국, 뭐 아시아 쪽으로 오는지를 알길 알 것 같아요. 레드스타에 대해, 그 대한 뭐 역사나 이런 거는 어, 이 다음 편을 통해서 어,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풋볼 보헤미안이었습니다.